어, 어떤 가정이 필요할 것이냐, 어떤 가정이 필요하냐면 어, 필라델피아와 다른 어떤 treatment group과 다른 어떤 컨트롤이 필요해요. 이때 저희는 treatment group과 non-neighboring control, 예를 들면 볼티모어를 설정할 건데 이 두 지역이 정책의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지 않았을 때, 그 모두 제로 제로 상태죠, 지금. 그랬을 때 어, 정책 시행 시점 전후 outcome의 변화. 그래서 보면 t가 일에서 영으로 변하는 알 수 있습니다. 이 정책 시행 시점 전후 outcome의 변화와 non-neighboring control 지역, 뭐 예를 들어서 볼티모어에서의 정책 시행 시점 전후 outcome의 변화가 같다고 가정을 하는 것입니다. 어, 조금 이따가 그래프로 좀 나타낼 텐데 이것은 counterfactual parallel trend assumption이라고 불러요. counterfactual, 뭐 가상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counterfactual인 이유는 이것은 저희가 관측 가능하지 않는 상황이죠. 그래서 그래서 어떤 가상의 라는 말이 붙었고 parallel trend라는 것은 outcome의 트렌드가 평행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